자, 많은 분들의 자문뿐만 아니라 이제 그 영상에도 나왔지만 감독님과 김혜수 씨, 김무열 씨는 실제 소년심판 법정 참여를 하셨고, 그 조금 전에 이제 감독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김혜수 씨 몸소 또 직접 가서 만나보셨어요.
네.
어떠셨나요?
음, 글쎄요. 제가 이제 작품을 준비하면서 어, 여러 케이스의 재판을 어, 직접 접할 수가 있었는데 어, 실제 소년 법정 재판들을 어, 참관하면서 어, 판사님들의 유형에 대해서도 유심히 관찰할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소년범들 그 보호자들 역시 또 세세하게 좀 살필 수 있는 어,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실제 사례들을 직접 접하고 본격적인 이제 대본을 익혀가면서 어, 아까도 잠깐 소개가 됐지만 어, 김민석 작가님이 이 작품을 집필하기에 앞서 얼마나 많은 취재에 심혈의 공을 들였고 또 이 이야기가 실질적인 기반을 토대로 어, 써내려가게 된 글인지, 그리고 어, 글을 쓰는 와중에도 얼마나 그 끊임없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이 대본을 완성해냈는지 새삼 감탄을 했습니다.
네, 김무열 씨도 함께 가셨죠.
예. 어, 저는 그 소년 법정 안에 공기가 되게 기억에 남아요.
음.
굉장히 무거웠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 판사님께서 이제 들어오셔서 첫 말을 떼시기 전까지의 그 침묵 고요가 정말 저한테 무겁게 다가왔어요.
음.
그 구조가 그 아이들이 그 그냥 들어올 수 있는 입구로 들어와서 판결을 받고 나서 유죄로, 그러니까 이제 보호시설로 이렇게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다른 문으로 나가야 돼요.
두 갈래로 나뉘죠. 예.
그쵸. 어.
그게 저한테는 이 한 아이의 미래의 갈림길로 보이더라고요. 되게 큰 의미로 다가오고, 그래서 이 소년 법정 안에 이 판사님들께서 내리시는 이 처분이
그쵸. 음. 음.
이게 사실 정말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인가 싶을 정도로 저한테는 비현실적으로 무겁게 다가왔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캐릭터를 구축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을 줬었던 건 그 공기의 무거움, 그래서 신중함, 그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.
신중함, 그쵸.
예.
아, 네.